개인회생을 신청하려고 마음먹었다면 언제 신청하는 게 가장 유리할지 고민될 수 있습니다. 흔히 연체가 생긴 후에 개인회생을 신청할 수 있다고 오해하는 경우도 많은데, 사실 개인회생은 연체 전에 신청하는 것이 훨씬 유리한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개인회생 신청 타이밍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연체 전에 신청하면 빚 독촉을 피할 수 있습니다. 연체가 되면 카드사나 은행에서 독촉 전화가 오고 시간이 지날수록 강도가 세집니다. 특히 20일이 지나면 추심 전문 부서로 넘어가 강한 압박을 받게 되는데요. 하지만 연체 전에 신청하면 이런 독촉을 미리 차단할 수 있습니다. 신청 후 금지 명령이 내려지면 법적으로 모든 독촉이 중단됩니다. 결국 불안한 시간을 보내지 않고 비교적 안정적인 상태에서 회생 절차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연체 전에 신청하면 생활비 부담을 덜 수 있습니다. 연체 전이라면 카드 한도가 남아있어 최소한의 생활비는 카드로 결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연체 후에는 카드 사용이 막혀 급한 돈이 필요해지면서 대출을 추가로 받거나 지인들에게 손을 벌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상황을 피하려면 연체 전에 미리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장 중요한 점은 불필요한 추가 채무를 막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대출이 막히기 전까지 어떻게든 버티려다가 결국 고금리 대출이나 사채까지 손을 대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개인회생을 신청해도 변제금 부담이 훨씬 커질 수 있습니다. 또 지인에게 돈을 빌렸다가 갚지 못하면 관계가 틀어지고 형사 문제로까지 번질 수 있습니다. 연체 전에 신청하면 이런 위험을 줄이고 더 나은 조건에서 회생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연체 전이라도 자신의 빚 감당이 어렵다면 빨리 결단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만, 자신의 상황을 스스로 단정짓거나 섣불리 판단하는 것은 자칫 위험할 수 있습니다. 개인회생을 고민하고 있다면 반드시 개인회생 파산사건 전문 변호사의 상담을 받아 가장 적절한 시점에 회생 절차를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